세월호가 사 년 만에 바로 섰습니다. 선체 왼쪽의 모습이 그대로 드러났는데요. 이제 내부 진입이 가능해지면서 침몰 원인을 포함해 외력설 또 뭐 기계 결함설 같은 여러 가지 의혹에 대한 조사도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. 세월호 직립을 누구보다도 가슴 졸이면서 지켜봤을 분이시죠. 정성욱 사일육 가족협의회 이 선체 인양 분과장이신 정성욱 씨 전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 정성욱입니다.
네, 아버님이 현장에서 직접 이 지금 선체 인양 과정에서 많은 부분들을 직접 또 챙기시고 함께 하셨는데 세월호가 서는 모습을 보시면서 만감이 좀 교차하셨을 것 같아요.
예, 그, 세월호가 직립될 때, 아, 그 사고 당시 생각과 아이들 모습이 이렇게 스쳐 지나가더라고요.
네, 네,
그 스쳐 지나간 순간, 아, 좀, 뭐, 미치도록 애들이 보고 싶은 것도 있었지만은, 그냥 기절하고 싶을 정도까지의 마음이었습니다.
네, 네. 이 지금 뭐 아드님 이름이 이제 정동수 학생인데 정말 그 말이 공감이 되네요. 아들의 모습이 얼마나 또 보고 싶으셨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. 현장에 직접 우리 아버님께서 들어가셔서 또 사진도 찍고 그걸 공개도 하셨던데 현장을 보셨을 때의 느낌은 또 어떠셨어요?
어, 뭐, 그냥 말 그대로 참혹하다고밖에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심하게 어, 상처가 나 있더라고요.
네. 네. 이제 본격적인 조사가 시작이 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, 아버님?
예, 이제 본격적인 시, 어, 조사가 이루어져야 하는데, 그 전에 이제 선행될 때, 그 안전장치가 먼저 선행이 돼야 되고, 그 이후에 아마 조사가 이루어질 걸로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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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미수습자 분들도 몇 분 계시는데 그분들에 대한 수색, 수습도 다시 좀 시작을 해야 될까요? 그 현장 분위기는 어떻습니까?
어, 미수습자 수색은 다시 재개가 되는 게 맞고요.
네.
현재로서는 어, 리프팅 빔을 다 절단 후에 어, 미수습자 수습이 아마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지금 상태에서 미수습자 수습은 좀 불가능하고 리프팅 빔을 완전히 띄어낸 다음에나 미수습자 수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이제 안정성을 확보한 다음에 미수습자 수습을 비롯해서 이 선, 이 배가 침몰하게 된 원인에 대한 조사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져야 될 텐데요. 여러 가지 뭐 이야기들도 있었고 또 뭐 외부 침몰, 외부 충격 또는 뭐 함몰 흔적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도 나오고 그랬었는데 모든 가능성은 다 열고 지금 진상을 그 규명하기 위한 작업들이 일어나야 되, 저기 시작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가족분들, 유가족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
네.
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모든 가능성을 다 열어놓고 조사를 해야지 뭐 하나만 가지고 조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.
네.
그래서 현재로서 저희 가족들도 마찬가지, 선대위도 마찬가지, 지금 이기 특조위도 마찬가지로 모든 다 가능성을 열어놓고 선체를 아마 같이 조사하는 이런 방식 형식이 쓰여질 것 같고, 저희 가족도 현장에서 조사관들과 같이 협력해서 모든 일을 진행할 걸로 판단이 됩니다.
네, 이제 이기 특조위 말씀도 하셨는데 뭐 구성을 놓고 약간의 뭐 갈등도 있고 그런 그런 측면이 좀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이 자유한국당의 추천에 뭐 위원의 적절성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그랬는데 어떻습니까? 구성은 좀 잘 이루어졌나요, 이제?
일단 위원회는 구성이 뭐 이루어져 있는데 황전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사과를 했고 뭐 각서까지 쓰셨으니까 일단 가족들은 지켜봐야 될 입장인 것 같고요.
네, 네,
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가족들도 찬반 의견이 있는데 전체적인 의견을 따라서 지켜보는 방향으로 했고, 이기특조위 나름대로 열심히 또 조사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만족은 하고 있습니다.
네. 정말 이기 특조위의 역할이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. 제대로 된 이제 그 진상 규명 이제부터 시작이 아닌가 싶은데요. 지난 사 년 왜 이제서야 세월호가 이렇게 바로 서야 하는가, 그 훨씬 이전에는 이런 일을 할 수 없었는가라는 그런 자괴감도 들고 그러는데 가족분들 생각은 더 그러실 것 같아요.
예. 글쎄요, 뭐 세월호가 진,
그동안 어려움도 참 많으셨을 것 같고요. 네.
예. 세월호가 진작에 인양이 됐었으면은 직립 과정도 상당히 빨라졌을 건데, 어, 박근혜 정부 시절에 세월호 인양이 늦춰진 이유는 정확히 그 이유를 밝혀야 될 게 맞고요.
네. 네.
어, 직립은 세월호가 육상에 거치되고 바로 직립을 할 수 없었던 것은 미수자 수색이 최우선 과제였기 때문에 그분들 수색이 끝난 후에 직립이 결정이 됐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직립이 좀 늦어진 것은 미수자 수습을 위해서 최대한 붙어있는 상태에서 훼손이 안 가고 할 수 있는 걸 찾다 보니까 그 상태에서 진행을 했고, 그 이후에 직립이 진행됐습니다.
네. 아버님, 이제 이기 조사위원회가 밝혀야 될 부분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많은 분들이 다들 뭐 이야기도 나오고 그랬지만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볼까요? 한번 이야기 좀 해주시죠.
어, 선체조사위원회에서는 침몰 원인을 밝혀야 되는 게 맞고요.
네.
이기 특조에서는 어, 침몰 원인 플러스 구조 방기, 예, 그 다음에 그때 당시 책임자들, 예, 그 다음에 그 이천십사 년도에 했던 모든 행위에 대해서 전반적인 조사가 이루어져야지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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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부의 그 역할이 적절했는가도 굉장히 꼭 밝혀야 될 부분 아니겠습니까?
예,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모든 이천십사 년도에 했던 모든 과정들을 다 재조사해야 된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사 년 동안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고 이것을 감추려는 자들이 있었다면 그 진실은 꼭 밝혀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게 여러 국민들의 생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세월호 직립이 결국 우리 사회에 던지는 그런 메시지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, 아버님?
일단은 안전이, 안전에 대한 불감증이 많이 또 그 있었고, 그것을 이번 직립으로 인해서 어, 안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아마 다시 한번 느껴주는 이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더불어서 이 세월호가 바로 선 이 부분들이 결국은 한국 이 사회도 이제는 정말 제대로 된 사회로 바로 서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국민들이 같이 할 것 같아요.
네.
네, 앞으로 또 계속 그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정성욱 사일육 가족협의회 선체 인양 분과장과 함께했습니다.